황사야 비켜라! 우와! 얘들아! 뭉쳐 뭉쳐 뭉쳐! 우와! 뿡뿡이가 있는 데까지 빨리 빨리 따라가자! 뿌이뿡 뿌이뿡 뿌이 뿌이 Pung Pung 방귀 소리 나면 내가 달려온다네. 뿌이뿡 뿌이뿡 뿌이 뿌이 Pung Pung 방귀대장 Pung Pung. 뿡뿡아 놀자. <laughs> 그래 그래, 오늘도 신나게 밖에 나가 놀자. 어? 이상하다. 하늘이 노래. 아, 아, 목 아파라. 아,
밖에 나가면 안 돼, 뿡뿡아.
어? 어? 아, 어?
뿡뿡아, 괜찮아?
짜잔요.
아이고.
기침도 나오고 목도 아파요.
이게, 이게 다 황사 때문이야.
황사요?
그래. 모래먼지, 흙먼지가 바람을 타고 둥둥 떠다니는 걸 황사라고 해. 모래먼지, 흙먼지가 입이나 코로 들어가면 콜록콜록 기침도 나오고 목도 아픈 거라고. 그래서 황사가 올 땐 절대, 절대, 절대로 밖에 나가면 안 돼!
아, 그렇구나.
아, 안 되겠다, 뿡뿡아. 짜잔형이 황사로부터 뿡뿡이랑 우리 친구들을 지켜줘야겠어. 어서 빨리 멋진 변신방귀 부탁해, Pung Pung.
네, 짜잔형! 음. 멋진 변신 방귀! 뿌이뿌이 뿌!
멋진 짜잔형 변신! 황사야 비켜라. 친구들은 짜잔형이 지킨다. 응? 친구들 모두 모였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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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부모님도 오셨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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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황사다!
어, 어,
황사가 온다! 어, 짜잔형, 어떡해요? 황사가 왔어요! 아, 아, 아.
아, 어, Pung Pung아, 걱정 마.
아.
친구들, 걱정 말아요. 이 짜잔형이 지켜줄게요. 친구들, 자, 황사가 들어오지 못하게 창문을 닫아요.
닫아요!
열었다가
닫아요!
닫아요.
먼지 들어오지 않도록 황사가 올 때는 창문을
자, 닫아요. 어, 아직 창문이 열려있는 집이 있어요. 친구들, 창문을 닫아요.
황사가 올 때는 창문을 황사가 올 때는 창문을 모래먼지 먼지 들어오지 않도록 황사가 올 때는 창문을
닫아요. 닫아요.
짜잔형, 창문 다 닫았어요.
우와, 친구들 정말 정말 잘했어요.